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영관이 형, 영관이 형.
코너 코너.
10초, 10초. Nice! Nice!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어?
너무 힘들어.
뭐야? 그래도 오늘은 진짜 별로 안 뛴 거예요.
아, 진짜 힘들어.
안돼, 안돼, 안돼.
슛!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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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까비, 까비.
아.
Nice 리.
영관이 형, 영관이 형.
빠르게, 빠르게. 승현 선생님 자리 찾아요, 자리 찾아. 거기 안 돼. Good shot.
Nice!
멋있다, 멋있다.
Nice, nice, 형 잡아. 영관이 형. Nice!
어우, nice 패스다.
아, nice, nice!
탄력 봤어?
에?
탄력.
네, 저 정도는 뭐 별거 아니에요. 저도 해요. 어, 좋다.
나이스!
아, 좋다, 좋다. 나이스. 좋아, 좋아. 오, 오늘 괜찮은데? 역시 슈터는 자신감.
아, 역전, 역전.
슈터는 자신감. 슈터는 자신감. 뭐, 이거 어쩔 수 없죠.
2점 차, 2점 차, 화이팅, 화이팅.
승현 주세요, 승현 주세요, 승현 주세요. 좋다. 가요, 가요, 가요.
좋다. 가, 가, 가.
Good shot!
나이스!
오, 오, 야.
와, 인생 게임이다, 인생 게임.
이거 저장해야겠다.
저장, 저장, 저장. 어, good D, good D, 오.
아, 이거 무조건 저장해야겠는데? 팔, 사, 팔, 사이드. 아, 깝이다. 역시 사이드 스텝이야. <laughs> 사이드 스텝은 안 돼, 역시.
형, 홍국이가 한 말 있어요. 이따 들어오세요. 형, 슛!
어, 좋다.
좋다.
아, nice.
야, 나이스!
Nice. 멋있다, 멋있다. 어, 우리 슛감, 이번 쿼터 슛감이 좋네, 다.
아, 짱이다, 짱. 네, 잘했다.
어.
잘하다.
아, 저긴 역시 좋다. In and out이 진짜, 저기 in and out 하는 거 봐요, 진짜.
아씨.
타가지고.
아, 봐야겠다.
기본적으로 3점이 되니까. 우리도 되긴 하는데.
박스 아웃, 박스 아웃!
공격 리바운드 자꾸 바뀐다.
3점이야, 3점.
3점, 3점, 3점.
박스 아웃, 박스 아웃.
공격 리바 순식간에 한 4개 정도 뺏겼나? <laughs> 3, 4개 뺏겼나? 좋다, 좋다, 좋다.
형 쏘는 줄 알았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씨.
오, nice!
오!
어!
아, 아깝다. 아, 클레이 탐슨.
일단 실패.
아, 클탐 실패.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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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 가.
좋다, 좋다. 이번 쿼터 솔직히 우리가 잘한 거예요. 좋다.
Nice!
야, 야, 우리 야투율 이번에 장난 아닌데?
와. 야, 이번 게임 재밌다. 이번 것도 재밌어. 동점이야, 14 대 14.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나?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나?
아니, 내가 하자 그랬잖아.
아깝다.
Nice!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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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클탐 몰아줘야 되는데.
50초, 50초! 짠해야 돼.
공격 리바까지.
Nice!
됐어. 됐어, 됐어.
Nice, nice.
Double team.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아, nice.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흘려보낼게, 흘려보낼게. One shot 15, 14.
9초.
8, 7, 6, 5.
좋다. 아, 아까비.
Nice!